살펴보는 거예요?
아가야, 봐봐. 삼 엑스가 되려면은 어, 이 엑스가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이게 부호가 플러스로 바뀌어야 돼. 그지?
네.
그 이, 이거는 마이너스 붙어서 나와야 돼. 따라해봐. 마이너스 붙어 나와야 된다.
마이너스 붙여 나오기.
앞에는 어떻게 돼야 될까?
얘는 그냥 그대로 양수.
그대로 나오고, 그대로 나오고, 빼기, 이거는 마이너스 붙어서 나오고, 그지?
네.
그러면, 그러면 진짜 삼 엑스 돼요, 안 돼요?
돼요.
그러면은 이거는 양수, 따라해봐, 양수.
양수.
음, 영일 수도 있겠지? 이거는 음수.
네.
어, 이거 등호 붙어, 안 붙어?
안 붙어요.
어, 붙여야지.
아, 붙여야 되네요. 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어, 영, 왜냐면은 영에다가 마이너스 붙여도 영이니까는 가능하냐, 가능하지 않느냐, 이 질문을 해야 되는 거야. 따라해봐. 가능하냐, 가능하지 않느냐.
가능하냐, 불가능하냐.
그렇지. 등호를 붙이는 게 가능하냐라는 질문을 자기 자신한테 해야 되는 거야.
네.
음, 답은 뭐야?
그러면은, 어, 삼 번인가요?
이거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커 나왔고, 이거는 x가 이분의 일보다 작게 나왔고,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일보다 커 나왔고, 이분의 일보다 작게 나왔고. 자, 답은 뭘까? 어, 보기 중에서 고르는 거야. 요게 들어가는 범위. 그러니까 이거보다 넓은 범위를 해야 돼. 이거보다 좁은 범위를 찾아야 돼.
조금.
조, 뭐요?
좁은 범위를 찾아야지. 어? 좁은 범위를 찾아야지. 요거 이해 안 되는 사람 있어?
근데요, 왜 이엑스 마이너스 일에서 영까지 포함되는 건지 모르겠어요.
아니, 그러니까 삼 번이면 오케이. 야, 너는 내가 필요한 조건보다 더 디테일하구나.
아, 될 수 있는 거라고 해서.
너는 내가 필요한 범위보다 더 디테일하구나. 나는 마이너스 일부터 이분의 일까지 라고 얘기했는데 너는 어, 조금 더 어, 좁은 범위. 어, 그럼 너는 나를 어, 충분히 만족시킬 수 있어. 음.
선생님, 근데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 영이 되면 저 절대값 저기서 나올 때 음수로 못 나오지 않아요?
네, 그냥 마이너스에서 삼 엑스 안 되지 않아요?
아이, 잠깐만, 한 가지만 더 얘기하자. <laughs> 저기, 어, 엄마가 너 진짜 시, 이번 시험 못 보면 그냥 가만 다리 몽둥이를 부러뜨려 버릴 거야. 무조건 칠십 점 넘어. 딱 그랬는데, 어, 구십 점을 넘었어. 뭐 어때?
날아가.
괜찮지? 어, 괜찮은 거야. 근데 이제 구십 점 넘어야 된다고 했는데 칠십 점 맞았으면, 어, 그러면 다리 몽둥이 부러지는 거고. 자, 아, 아까 뭐 질문했어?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 영이 되면 저 절대값에서 나올 때 저게 음수로 나와야 되는데 양 그냥 그냥 그대로 나오지 않아요? 아니 영으로 나와.
이게
네, 왜냐면 네,
영에다 마이너스 붙이면 뭐야?
영이요.
영이야. 잠깐만. 어,
그럼 삼 엑스가 안 되지 않아요?
아이, 진짜 이건 아니고, 잠깐만. <laughs> 내가 설명을, 설명을 찾아볼게. 니네가 원하는 설명이 있긴 할 텐데, 니네 다, 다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거야. 반성해. 어. 삼 엑스, 삼 엑스 이제 뭐라고 설명을 해야 되나. 왜? 이게 영이, 이게 영이, 영이라고? 질문이 그거야? 너네 질문이 사실 잘못된 거야.
그러니까 선생님
니네 스스로 깨달았게 해야 되는데, 이게 영, 이게 영일 때를 보여줄까?
네.
자, 그럼 x가 얼마야?
이분의 일이요.
이분의 일이지. 이분의 일이면 얼마야?
이분의 삼.
그렇지. 이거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삼이고, 이거 영이지? 이게 영이지? 그러니까 이분의 일이라고 그랬지? 삼 곱하기 이분의 일, x가 이분의 일이라고 그랬으니까 삼 곱하기 이분의 일 맞지? 삼 엑스니까 삼 엑스. 맞아, 틀려?
맞아요.
맞지? 음.
음.
그 생각들이 잘못된 생각이 딱 가로막혀 있는 거야, 지금. 어, 이걸 조금 멀리 내다봐서, 어, 힘을 빼고, 힘을 빼고 살짝 뒤로 넘어가서 봐야 돼. 어, 요렇게 하면 삼 엑스 돼요. x 플러스 일 플러스 이 엑스 빼기 일 하면은 삼 엑스입니다. x가 영이면은 뭐 영은 영이 되는 거고. 뭐 다시 꼭 보세요. 별거 아닙니다.
자, 진우 읽어봐, 팔 번.
각 자리의 숫자가 모두 일인 이엔 자리의 자연수 십일에서 십일과 아, 백십일에서 백십일과 각 자리의 숫자가 모두 이인 n자리 자연수 이백이십이에서 이백이십이가 있다. 루트 백십일에서 백십일 마이너스 이백이십이에서 이백이십이의 값이 각 자리의 숫자가 모두 a인 n자리 자연수가 된다고 할 때 자연수 n의 값을 구하시오. 단, 네.
이거, 이거 좀 이해하기 어려웠으니까 이거를 이엔을 육이라고 생각하자. 그럼 일이 몇 개 있는 거야?
여섯 개요.
일이 여섯 개 있지. 그 다음에 이는 몇 개 있는 거야?
세 개요.
음, 요렇게 빼는 거야. 그러면 일 여섯 개인데 세 개, 세 개. 그러면 완전 제곱식으로 해야지 루트가 없어질 거 아니야? 그지? 자연수가 되려면 완전 제곱수가 돼야 돼. 알겠니? 요거, 이거는 이 곱하기 일일일이지. 그러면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일일일 공공공 더하기 일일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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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십일만 천백십일은 십일만 천 더하기 백십일. 이해됩니까?
네.
그러면은 일일일이 일일일이 묶이고 어 일일일이 묶이고 천 빼기 이 플러스 일.
응? 아.
아, 이게 좀 잘못됐나 보다.
선생님,
응?
이게 저는 어떻게 풀었냐면요.
응?
이게 일단 일 마이너스 이가 일단은 구가 되니까 일단 일의 자리가 구라는 거는 확신이 된 상태잖아요.
응?
그래가지고 각 자리의 숫자가 그러면 구구구구구구 이렇게 되니까 루트 구구구구 해가지고 그거는 삼삼삼삼이니까 A는 삼이라 했어요. 그러니까 굳이 그거 하나하나 이렇게 안 계산하고 무조건 일의 자리에 일 마이너스 이를 하면 구가 나오니까 근데 여기서 각 자리 숫자가 모두 A인 n자리 자연수가 된다니까 그러면 말 그대로 모두 구, 그 구인 몇 자리 자연수가 된다는 뜻이니까 그럼 루트 구구구구구구는 삼삼삼삼삼삼이 되니까 그냥 삼이라 했어요.
왜? 그렇지. 그렇게 해야지. 오케이. 자, 구구구, 그 다음에 십이 가고, 이렇게 되는 건가?
선생님, 근데 저기서 그냥 그냥 가정을 한 거예요. n이 삼이라고.
어, n이 삼이라고 예를 들은 것 뿐인데, 이게 왜 갑자기 안 되지? 자, 자, 아무튼 어, 여기서 보자. 그, 자, 천에, 천에서 이를 빼고 이를 더하면 얼마야? 구백구십구지.
구백.
어, 그러면은 여기에 루트가 붙은 거잖아. 루트 일일일 곱하기 일일일 곱하기 구지. 그러면 일일일 곱하기 삼이지. 삼삼삼 이렇게 그 예를 들어서 세 개짜리를 n, n이 삼일 때 예를 들면 이렇게 되는 거야. 음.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해할 수 있어. 자, 한 문제만 더 하자. 어, 구 번. 아, 자, 서연아, 구 번 읽어주세요.
루트 이엑스가 자연수가 되도록 이엑스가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천 미만의 자연수 x 중에서 삼 또는 사의 배수인 자연수 x의 개수를 구하시오.
자연수가 되려면 x는 이 곱하기 제곱수. 어? 서연아, 어떻게 생각해?
네.
x가 누가 돼야 된다고?
이 곱하기 제곱수요.
어, 왜 그런지 설명할 수 있어?
어, 이제 자연수가 돼야 되니까 루트 밖으로 나와야 되잖아요.
음, 음,
이제 그러려면은 이를 없애야 되니까 이를 곱하고 그다음에 또 제곱수를 곱해야지만 자연수가 될 수 있어요.
음. 그렇지. 아, 이렇게 해서 삼 또는 사의 배수. 그러면은, 어, 삼의 배수이려면 이 곱하기 삼의 제곱, 이 곱하기 육의 제곱, 이 곱하기 구의 제곱. 그지? 이렇게 해서 이 곱하기 k제곱이 천 미만이니까 k제곱은 오백 미만이지?
네.
그러면 k는 누구니? 그 제곱수가 사백팔십사, 이십사의 제곱이 이십사, 이십사, 오케이, 이십사 곱하기 이십사 하면은 아, 이십이구나, 이십이. 이십이 곱하기 이십이 하면은 사십사, 사십사에서 사백팔십사, 그지? 그 다음에 이십삼 곱하기 이십삼이면은 어, 삼, 삼, 구, 육. 그러면 오백 넘어가니까 K는 어디야? 이십이까지지.
네.
그러면은 어, 이 곱하기 삼 제곱, 이 곱하기 육 제곱, 이 곱하기 구 제곱, 삼의 배수는 어디까지 가는 거야?
이십일이요.
이 곱하기 이십일의 제곱 몇 가지 들어갑니다. 몇 가지 몇 개?
일곱 개요.
일곱 개, 그렇지.
일,
어, 이렇게 일곱 개. 요거 일곱 개 정도는 눈으로 다 확인할 수 있어. 사의 배수가 되려면은, 자, x가 사의 배수가 되려면은, 어, 이 곱하기 k는, k는 이의 배수면 돼. 맞지? 그러면은 x가 이렇게 되면은 충분히 사의 배수 맞지? 이렇게 해서 몇 개야? 어디까지가? 이 곱하기
열,
이십이까지요.
여기까지 몇 개야? 요거 일곱 개고, 이건 몇 개야?
열한.
열한 개.
열한 개지. 자, 이거 더하면 되겠지?
근데 거기서 삼의 배수랑 겹치는 거 빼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그럼 몇 개 겹치는지 세는 거는 어렵지 않다는 얘기야. 자.